달의 뒷면에는 왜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미스터리한 지질 구조들이 존재할까요? 재미로 이륙하고 지식으로 착륙하는 스튜디오 보이저입니다. 달의 앞면과 뒷면은 같은 천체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앞면엔 매끄럽고 넓은 평야가 많지만, 뒷면은 울퉁불퉁한 산지와 깊은 크레이터로 가득합니다. 과학자들은 그 이유를 달 내부의 열 분포 차이와 초기 충돌의 영향을 통해 찾고 있습니다. 달이 형성될 당시 거대한 충돌로 만들어진 뜨거운 핵이 앞면을 더 오래 녹였고, 그 결과 용암이 흘러 평탄한 바다처럼 굳었습니다. 반면 뒷면은 상대적으로 냉각이 빨라 울퉁불퉁한 표면이 남은 것이지요. 하지만 여전히 설명되지 않은 미세한 자기장 분포와 비대칭적인 두꺼운 지각 문제는 남아 있습니다. 언젠가 인류의 탐사선이 그 미스터리를 완전히 밝혀낼 날이 오겠지요.